안녕하세요. 웨딩놀이터 주인장 국지원플래너입니다. 이전 웨딩놀이터 웨딩 수업에서 스드메 업체 선택 전에 신부님, 신랑님들께서 어디에 어떻게 가치를 두고 스드메를 준비하실지에 대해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에 대해 고민해보고 또한 신부님, 신랑님 두 분과의 대화를 통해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는 스드메 예산을 잡는 과정들을 이야기해드렸었는데요. 이 과정들을 잘 보내오셨다면 스드메? <laughs> 웨딩 패키지? 하긴 해야 할 텐데 근데 뭘 어디서 어떻게 해야 하는 거지? 라는 궁금증이 생기실 시기이실 거예요. 스드메 시작에 앞서 자기 자신에 대해 한 번 더 관심을 갖고 나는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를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결혼 준비는 정답이 있지 않아요. 내가 편하고 내가 좋고 나의 맘에 들면 그것이 정답이거든요. 선택에 있어서 방식은 다 달라요. 하지만 그 선택이 만족하는 선택이어야 한다는 건 언제나 옳은 말인 것 같아요. 만족하는 선택을 위해 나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고민해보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스드메를 시작하는 방법은 다양해요. 일 번, 워킹으로 진행한다. 이 경우는 신부님, 신랑님들께서 국정원 수준의 서치력을 가지고 있는 경우 실패할 확률이 적어요. <laughs> 워킹 진행이라는 것은 스, 드, 메 각 업체들을 플래너의 도움 없이 신부님, 신랑님께서 직접 컨택하는 것을 말해요. 자, 워킹 진행 장점은요. 업체도 사람이다 보니 우리 업체를 믿고 결정해준 신부님, 신랑님 너무너무 감사할 거예요. 모든 웨딩 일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이다 보니 좀 더 마음이 가는 게 사실이겠죠. 저 또한 많은 플래너들 중 저라는 사람을 알아봐 주시고 선택해 주신 거에 대한 감사함을 가지고 함께하는 것처럼요. 그리고 자기 주관이 확실하셔서 누군가의 조언이 오히려 스트레스가 되는 분들도 있으셔요. 나의 컨셉, 나의 스타일이 확실하다면 본인을 믿고 가셔도 돼요.
그리고 플래너에 대한 인식이 나에게 좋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결혼 준비만으로도 신경 쓸 게 많은데 신경 쓸 일을 만드시지 않으시는 게 좋아요. 본인이 하나하나 알아보고 준비하는 거에 대한 성취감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결혼이 끝났을 때 미션 완료에 대한 성취감이 크실 거예요. 워킹 진행의 단점은요. 워킹이 아닌 컨설팅을 통한 진행은요. 업체마다 한 분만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 분이 가시게 되겠죠. 쿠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공동구매 형식이기에 가격이 혼자 하는 가격이랑 달라요. 워킹 진행 금액보다 저렴하죠. 워킹 금액은 높아요. 대부분들 처음에 플래너랑 하면 더 비쌀 거란 생각으로 워킹 준비로 시간을 보내시다가 이게 맞나? 란 생각에 컨설팅 쪽으로 플래너에게 금액을 비교해 보시고는 워킹 준비가 금액이 더 비싸다는 것을 체감하시더라고요. 사실 금액적인 것도 금액적인 것이지만 스드메 각각 다른 영역의 업체들이잖아요. 플래너가 있다 하면 이 스드메 업체들을 총괄해서 결혼식 때까지 뒤에서 신부님, 신랑님께서 선택하신 업체들을 체크 관리해요. 스드메 그리고 부케 스타일링까지 따로 비빔밥이 되지 않도록 전체적인 밸런스를 플래너들은 계속적으로 고민해요. 연예인은 본인 하는 일만 하면 되고 뒤에 매니저들이 잡무들을 다 케어해 주시잖아요. 본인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웨딩 플래너가 있다는 것은 이런 매니저가 있는 것인데 워킹은 매니저 없이 신부님, 신랑님들께서 모든 일정 전에 두 분이 다 체크하고 물어보고 정리하셔야 해요. 처음 해보는 과정이다 보니 이것 또한 숙제가 되실 수 있겠죠. 이 번 웨딩홀 패키지, 스튜디오 패키지로 진행한다. 웨딩홀이나 스튜디오에 스드메가 묶여 패키지로 만들어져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웨딩홀 패키지, 스튜디오 패키지의 장점. 결혼식 준비 자체가 귀찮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웨딩홀 패키지, 스튜디오 패키지는 제휴 업체가 적다 보니 이런 분들께 많은 고민 안 하고 선택하실 수 있으세요. 임신을 하신 경우 급하게 결혼식을 하셔야 하는 경우 짜여진 틀 안에서 움직이시면 되는 거라 빠르게 진행이 가능해요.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이 최대 장점인 것 같아요. 웨딩홀 패키지, 스튜디오 패키지 단점. 단점은요, 플래너가 진행하는 웨딩 패키지랑은 다른 패키지예요.
플래너와 진행하는 웨딩 패키지는 상담을 통해 신부님, 신랑님들의 니즈를 찾고 굉장히 다양한 업체들 중 니즈에 맞는 업체로 스드메를 세팅해드리는 거라면요. 웨딩홀 패키지, 스튜디오 패키지는 웨딩홀, 스튜디오, 본인 업에 집중이 되어 있다 보니 자유가 많지 않아요. 선택의 폭이 적어요. 웨딩홀 패키지의 경우 드레스가 전문 드레스샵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웨딩홀에 있는 드레스 중 골라 입는 경우들도 있고, 메이크업도 전문 메이크업샵이 아니라 웨딩홀에 있는 메이크업실에서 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자세히 알아보셔야 해요. 그 이유는 예전에는 가격이 저렴하니까 편하게 전 별 로망 없어요, 이런 개념에서 진행을 하셨었는데 지금은 웨딩 플래너와 함께 진행하는 금액보다 더 비싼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 웨딩홀 패키지가 많이 없어지는 추세예요. 웨딩홀 패키지, 스튜디오 패키지 또한 동행이 없기에 드레스며 메이크업이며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기가 어렵다는 점이 있어요. 삼. 컨설팅 업체에 문의를 한다. <laughs> 웨딩 컨설팅 문의의 장점은요. 컨설팅의 경우 회사이기에 안전하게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컨설팅 업체들은요, 회사이기에 시스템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시스템 안에서 안전하게 준비를 하실 수 있으셔요. 개인 플래너의 경우 만에 하나 플래너가 사라져버리면 두 분의 결혼 준비 동안의 시간과 돈이 사라져버릴 수 있는 리스크를 안고 가셔야 해요. 하지만 이 경우는 거의 많지 않다라고 보셔도 돼요. 오히려 자기 역량을 신부님, 신랑님들께 더 발휘하기 위해 개인 플래너를 하시는 분들도 많으셔요. 웨딩 컨설팅 문의의 단점은요, 나에게 맞는 사람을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컨설팅 회사에서 랜덤으로 플래너님을 배정해주기 때문에 어떤 분이 나의 플래너님으로 배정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박람회가 많은 회사의 경우 회사 플래너님들의 경우 동행 스케줄이 안 되는 때가 많아요. 대형 컨설팅의 경우 신부님, 신랑님에 맞는 컨셉보다는 컨설팅에서 미는 업체들을 주력해서 팔아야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나의 니즈보다는 그 회사의 방향성에 맞춰 스드메가 진행될 수도 있어요. 사. 다이렉트로 진행한다. 다이렉트의 장점은요, 가격적으로 가장 저렴해요. 낯을 많이 가리신다거나 두 분이 있을 때가 가장 편하신 분들의 경우 동행이 없기 때문에 편하실 수 있으셔요. 플래너에 대한 인식이 좋지 않은 분들의 경우 동행이 없는 다이렉트가 마음 편하실 거예요. 스드메에 대한 로망이 없는 분이시라면요, 낮은 가격대의 상품 구성들을 다양하게 가지고 있기에 상품 구성 레인지가 넓어요. 다이렉트의 단점은요, <laughs> 비싼 상품을 싸게 가지고 있는 상품 구성이 아니라 저렴한 상품을 저렴하게 가지고 있는 상품 구성이기에 한 번뿐인 결혼 준비인데 제대로 잘 준비하고픈 분들에게 그 예산대에 맞는 상품 구성이 없는 경우들이 많아요. 상품이 없다 보니 다이렉트에서 진행하는데 워킹 가격이 돼서 저렴하게 하려고 다이렉트에서 진행했는데 더 비싸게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플래너 동행이 없기 때문에 모든 일정에 있어 현장 조언을 구할 수가 없고 문제가 발생 시 현장에서 플래너가 대응을 하는데 대응해 줄 사람이 없어 신부님, 신랑님께서 직접 해결하셔야 해요. 스드메 스타일링에 대한 기대는 하지 않으셔야 해요. 저렴한 대신 스드메 스케줄 관리 정도에서 케어가 끝나요. 예전에 항공이 에어아시아에서 엄청 저렴하게 항공권이 나와서 탔거든요. 예전에 항공이 에어아시아에서 엄청 저렴하게 항공권이 나와서 탔었거든요. <laughs> 스튜어디스 언니가 친절에 친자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버스 안내원 같은 느낌이셨어요. <laughs> 심지어 비닐봉투 가지고 댕기시면서 쓰레기를 담는데 흠, 근데요, 저 엄청 저렴하게 간 거잖아요. 그리고 모든 가격에는 가격 대비라는 것이 있는데 에어아시아 타겠다고 제가 결정한 거면서 아시아나 퍼스트 클래스 같은 바람 가짐 저 안 되는 거잖아요. 제 마음을 바꾸니 아주 만족했어요. 오. 진행해봤던 사람에게 소개받은 플래너와 진행한다. <laughs> 아, 팔이 안으로 굽는 순간이군요. <laughs> 소개 플래너의 장점은요, 다들 본인 살기 바쁜데 남에게 소개를 해준다는 건 이유가 있는 거라 생각해요. 진행을 해본 사람이 있기에 안전해요. 안전한 마음은 스트레스를 줄여줘요. 소개 플래너님들의 경우 경력이 적지 않아요. 대부분 이 일이 재밌어서, 좋아서 오래도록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요. 그렇기에 신부님들의 가장 큰 스트레스, 중간에 플래너가 일을 그만둬서 플래너가 바뀌는 불상사가 없겠죠. 경력이 오래됐다는 건 그만큼 업체와의 관계도 깊다는 거예요. 플래너가 어떤 성향의 어떤 사람이고 이 일을 어떤 마음으로 하는지 너무도 잘 알기에 업체에서 두 분을 대우해 주시는 것이 다를 거예요. 소개 플래너의 단점. <laughs> 단점은요, 소개의 시기에 엄청 큰 기대로 시작을 하실 수 있다라 생각해요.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수 있다는 걸 너무도 잘 알기에 더, 더, 더 신경 써서 케어해 드리려고 노력해요. 개인적인 성향의 차이가 있을 수 있다라 생각해요. 친구가 너무 좋다고 나도 너무 좋다는 보장은 없기에 나와 잘 맞는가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주관, 자기 스타일이 확고하신 분이라면 스타일이 다른 플래너와는 진행 내내 스트레스이시겠죠. 이런 분이시다 하시면 자기 스타일을 알아주시는 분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다양한 방법 중 안전한 방법을 알려달라고 물어보신다면 지인이 적극, 적극, 적극 추천해주는 플래너가 있다 하면 그분을 믿고 진행한다 해요. 사실 웨딩 플래너라는 일은 정직하지 않으면 오래 할 수 없는 일이다 보니, 그리고 업체 금액들은 업체 그레이드에 따라 차이가 나는 것이지 웨딩 플래너와 함께 진행을 한다 하면 누구한테 하면 더 싸고 더 비싸고의 차이가 아니거든요. 그렇기에 비교하시는데 시간을 쓰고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단 그 시간에 어떻게 하면 더 예쁘게 잘 준비할 수 있는가를 고민해 보시는 게 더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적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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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천까지는 아닌데 나쁘지 않았어, 괜찮았어 라고 한다면 내가 어떤 사람과 어떤 케이스가 맞을지 모르니 이 케이스 저 케이스 상담 받아보고 결정한다 해요. 무엇인가 마음에 걸리는 게 있다 하면 꼭 비교 상담 받아보셔요. 물론 플래너 입장에서는 맴짓이지만 한 번뿐인 결혼 준비이니 당연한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비교해보고 돌아오시는 경우 신부님의 플래너에 대한 믿음은 더욱 좋아지는 경우도 많거든요. 저희 경우는 소개 신부님들이 많아요. 저는 이 일 처음 시작할 때 다짐했던 마음이 있어요. 소개 플래너가 되자. 나의 진심이 전달되도록 함께하는 시간에 진심을 다하자. 나의 진심이 전달되도록 함께하는 시간에 진심으로 대하자. 한 신부님을 진행하면 그 신부님께 나의 진심이 전달되어 누군가에게 자랑하고픈 자랑스러운 플래너가 되자. 진심은 통한다는 말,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진행하는 신부님들의 지인분들, 블로그로 소개해 주시는 분들, 에스엔에스를 보고 와주신 분들, 카페에 신부님들께서 추천글 써주셔서 그 글들을 보고 오시는 분들 등 소개를 받으면 지금 내가 나와 함께하는 분들께 최선을 다하고 있구나라고 인정받는 느낌이 들어 너무 행복해요. 저의 자존감의 원동력이 되는 것이 소개라 생각해요. 나 지금 열심히 사람들에게 잘하고 있구나. 제가 저 자신을 평가하는 기준이에요. 결혼 준비의 시작에서부터 결혼이 마무리가 될 때까지 힘이 되어줄 누군가를 찾고 인연이 되는 과정이 필요하실 거예요.
이 과정에도 충분한 고민이 필요하다 생각해요. 결혼한 친구들이 함께했던 플래너가 너무 좋으셨다면 플래너와 함께하는 것에 대해 너무 좋은 인상이 있으실 거고요. 또 반대의 경우도 분명 있으실 거예요. 제 주변에는 다 플래너들이잖아요. 정말 다양한 성향의 다양한 플래너님들이 있어요. 진짜 저런 플래너님이랑 진행하면 너무 든든하고 좋겠다. 나도 저런 사람이 돼야지, 저런 마인드로 일해야지. 제가 배우는 시간들도 많아요. 그렇다고 플래너랑 함께하는 것만이 정답이에요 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플래너마다 일하는 방식이 다 다르고 이 일을 하는 방식 또한 정답이 없구나 생각해요. 저의 이 일에 대한 생각은 모두가 다른 사람, 모두 다르게 배려하자예요. 사람마다 기본적인 성향이라는 게 있거든요. 케어해드릴 때 항상 제가 조심하는 부분이에요. 좀 더 섬세하게 사람을 대하고 싶어서요. 어떤 분들께는 제가 말을 많이 안 걸어드리는 게 배려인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떤 분들께는 제가 말을 많이 해드리는 게 배려인 경우가 있어요. 또 어떤 날에는 좀 더 단호하게 단호박 플래너가 되어드려야 신부님의 결정장애가 스트레스가 되지 않도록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또 어떤 날에는 본인이 결정해야 후회를 덜 하는 성향의 분이시다라 느껴지면 최대한 본인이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을 수 있도록 계속 머릿속에 있는 생각들을 정리해드리고 가이드라인을 잡아드린 후에 신부님께서 최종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함께하며 어떻게 도와드리는 것이 내 앞에 있는 두 분에게 배려인 것인가를 늘 고민하며 함께해요. 아마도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라고 이야기하고 싶지만 사실 이건 아닌 것 같고요. <laughs> 늘 감사한 것 같아요. 많은 플래너들 중 저라는 사람을 알아봐 주시고 선택해 주신 그 마음이 너무도 고맙고 감사해요. 감사함을 눈으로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럴 수 없기에 배려라는 것으로, 관심이라는 것으로 두 분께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에요. 많은 사람들을 만나오고 지내오면서 늘 생각하는 것, 내가 받고 싶은 배려가 남에게는 배려가 아닐 수 있다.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이 어떠할 때 행복하고 어떠할 때 불편해하는가를 캐치하려 노력해요. 모두가 다르니까요. 스드메 시작에 앞서 나는 어떤 성향의 사람인가를 꼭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나를 잘 알면 나의 선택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결혼 준비에 있어 스트레스가 줄어요. 고민의 시간을 통해 어떠한 선택을 하셨다면 그 선택 맞는 거예요.
그니까 자신의 선택을 의심하지 말고 좋은 상상, 좋은 생각만 하도록 해요. 오늘도 결혼 준비를 통해 나 자신을 알아가는 한 뼘 더 성장하는 날 되셔요. <laughs> 다음 웨딩 놀이터 웨딩 수업은요. 드디어 스드메 중에 스, 나에게 우리에게 맞는 리허설 웨딩 스튜디오 찾기에 대해 이야기해 드리려 해요. 웨딩 놀이터에서 웨딩 공부하시다가 어, 잘 모르겠다, 이것이가 궁금하다 하는 거 생기심 언제든 편하게 댓글 남겨주세요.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늘 신부님, 신랑님께 도움되는 사람이 될게요. <laughs> 아, 나가시기 전에 구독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도 부탁드려요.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결혼은 인생에 있어 최고의 이벤트입니다.